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네요. 크리스마스 케이크로 고민 많으실 것 같아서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개인적으로 12월은 유난히 케이크 먹을 일이 많은 달입니다. 제 생일도 있고요. 결혼기념일도 있고 장모님 생신도 전부 12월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케이크를 3번 먹었는데요. 압도적으로 맛있게 먹었던 케이크 세라비를 소개해드립니다. 서울 시내 5성급 호텔들은 식당도 유명하지만 베이커리도 유명한 곳이 많죠. 개인적으로는 신라호텔 베이커리가 충격적으로 맛이 좋았었습니다. 반얀트리에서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것저것 주문해봤는데 케이크만 추천하고 싶네요. 그런데 카스테라와 파운드 케이크는 맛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이번에는 그것까지는 못 먹어봤네요. 빵 몇 개 사고 케이크 하나 사니 5만원을 훌쩍 넘겨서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 몽샹클레르로 검색하면 5군데가 나오는데요. 이촌동 지점은 폐점했습니다. 호텔 내 베이커리라 그런지 좌석은 거의 없었습니다. 테이블은 4개 정도밖에 없네요. 대부분 체크인 대기 손님들인 느낌입니다. 반얀트리 몽샹클레르는 베이커리 규모도 그렇게 큰 느낌은 아닙니다. 빵 종류도 조금은 적다는 느낌이네요. 그래도 한 바퀴 하면서 이것저것 담다 보니 어느새 빵이 꽤 많아졌습니다. 몽샹클레르의 포인트는 빵이 아니라 케이크류인 것 같습니다. 케이크는 꽤 다양했고 화려했습니다. 반얀트리의 몽샹클레르는 각종 세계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천재 파티시에 츠지구치 히로노부 셰프의 브랜드입니다. 본점은 도쿄 지유가오카에 있다고 하네요. 한국에는 1988년 반얀트리에 1호점을 냈고 대표 메뉴는 화이트 초콜릿의 달콤함과 라즈베리 프랑부아즈의 새콤한 조화가 일품인 세라비 케이크입니다. 세라비는 프랑스어로 이것이 인생이다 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케이크에 왜 그런 이름을 붙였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세라비 케이크는 약 22년 전 1996년 프랑스 과저 콩쿠르 우승 작품입니다. 비주얼도 좋고 맛도 너무 환상적이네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직원의 음성으로 들어보시죠.
화이트 초콜릿 무스 케이크이고요.
네.
이 안에 보면은 red currant라고 해서 이 베리류 빨간색이 들어가 있거든요. 달콤하면서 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걸 이 새콤한 red currant가 좀 잡아줘요.
요게 red currant예요?
네, 이게 화이트 초콜릿 무스 케이크예요.
화이트 초콜릿이에요?
이거 다 전체적으로 무스고요. 그 안에 red currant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상큼함이 포함된 생크림 케이크류를 좋아해서 금귤 케이크를 하나 샀고 소보로와 커스터드 크림빵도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마카롱도 하나 샀는데요. 마카롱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커피도 하나 주문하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네요. 케이크는 포장을 요청드렸고 금귤 타르트 먼저 맛을 봤습니다. 상큼한 금귤 맛이 생크림과 잘 어울리네요. 상큼하면서 달달한 맛이 좋았습니다. 베이스도 너무 딱딱하지 않았고 적당한 느낌이었습니다. 역시 케이크류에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보로도 한 입 먹어봤습니다.
헤이즐넛 소보로라고 해서 어떻게 다를까 기대했었는데 일반 소보로와 아주 똑같은 느낌입니다. 오히려 소보로 특유의 빵 위에 있는 오돌오돌한 게 많이 없어서 달달한 맛이 조금 부족하네요. 왠지 일본의 메론빵이 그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소보로빵은 물론 맛있었지만 헤이즐넛 맛은 크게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으로 갈라본 커스터드 크림빵입니다. 원래 이름은 Pain à la crème pâtissière인데요. 좀 어렵네요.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커스터드 크림빵과 동일한 느낌입니다. 다만 커스터드 크림의 진득함은 장난 아니네요. 엄청나게 진하고 질감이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그에 비해서 빵은 아주 부드러워서 빵을 먹었지만 커스터드 크림만 먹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일반적인 커스터드 크림보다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이었고 건강한 느낌이네요. 진득한 크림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세라비 케이크입니다. 케이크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무척이나 비싸지만 먹어보면 이 비싼 가격이 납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케이크라고 부르지만 안에는 베이스 빵이 없는 구조입니다. 전체가 다 화이트 초콜릿 무스로 이루어져 있고 안에는 조금의 빵과 과일, 그리고 바삭한 타르트 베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케이크 오른쪽에 있는 작은 포도처럼 생긴 과일이 레드 커런트라는 딸기류 과일인데요. 상큼하면서 새콤한 맛이 달달한 케이크에 너무 잘 어울리네요. 레드 커런트는 케이크 가운데 빵에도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인 맛의 균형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화이트 초콜릿 무스라고 하면 엄청나게 달아서 인상 쓰게 하는 맛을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초콜릿류는 너무 달아서 잘 안 먹는데요. 이 케이크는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버릴 정도로 단맛이 아주 적당했습니다. 초콜릿의 단맛보다는 부드러우면서 입안을 가득 채우는 초콜릿의 질감이 너무 좋았고 단맛은 케이크 가장 밑에 있었던 딱딱한 타르트에서 좀 더 많이 느껴졌습니다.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이 케이크를 먹을 때에는 가운데 있는 빵과 레드 커런트, 그리고 밑에 있는 베이스 타르트까지 한 입에 먹어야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작품 같은 케이크를 맛볼 수 있었고 정말 만족스러운 케이크였습니다.
화이트 초코가 너무 맛있는데 이 초코 이게? 화이트 초코 이게?
케이크를 먹고 난 후에도 느끼함이나 단맛이 입안에 남지 않아서 상당히 깔끔하게 다 먹을 수 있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치즈케이크와 당근 케이크를 가장 좋아하는데 전혀 새로운 케이크를 맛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아주 독특한 구성이었고 어디에서도 쉽게 맛볼 수 없는 수준의 케이크라는 생각입니다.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지만 특별한 날 확실한 맛을 노린다면 한 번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